여러분 안녕하세요. 이태선의 중독을 얘기하다 시간입니다. 이제 10월도 하순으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풍경은 이곳 서북미 워싱턴주의 고즈넉한 들녘에 호박들이 덩굴채 뒹굴고 있는 모습입니다. <laughs> 해마다 이맘때면 이제 미국의 부모들은 아이들의 고사리 손들을 부여잡고 할로윈 장식에 빼놓을 수 없는 호박 귀신들을 조각하기 위해서 호박농장을 찾아옵니다. 제가 30년 전에 이곳 미국으로 올 때쯤에는 우리 한국의 할로윈이라고 하는 축제 자체를 모르는 때였지요. 지금은 그 귀신놀이하는 <laughs> 이곳 미국의 할로윈 풍습까지도 수입해서 한국의 젊은이들 사이에는 이곳 본토의 풍습보다도 더 실감나게 귀신놀이를 해가며 즐기는 모습을 보며 좀 웃프다는 생각도 듭니다. 별걸 다 수입해간다 이 말이지요. 자, 오늘도 한국 정치는 여와야 그리고 이른바 보수와 진보라는 진영으로 나뉘어져 서로가 서로를 폄훼하며 상대방을 비방하며 끝모르고 싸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관망하며 지켜보는 국민들 사이에는 어떤 이들은 적극적으로 자신의 정치적 견해를 피력하며 핏대를 세우고 있고요. 또 어떤 이들은 정치라면 아예 쳐다보기도 싫어하며 현실 정치에 대한 불신감이 극도로 팽배되어 있기도 합니다. 어찌 보면 이 둘 다 너무도 극단적인 자기 생각에 빠지게 되고 이는 결국 한국 정치를 삼류로 전락시키는데 직간접적으로 기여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나친 진영 논리나 정치적 무관심은 둘 다 대의 민주주의의 역기능을 초래하는 것일 테니까 말이지요. 이제 저도 오랜 세월을 살고 보니까 무엇이 진실이고 무엇이 가식인지 그 사람의 말투와 행동을 보면 금방 알겠더라고요. 사람의 심리가 자칫 자기 중심적인 아집과 독선에 사로잡히게 되면 자신이 생각하고 계획하고 살아가는 것이 전부인 양 다른 사람이 자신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에 대해서 잘 모르거나 신경을 아예 쓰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 마치 자기가 모든 일을 다 속일 수 있을 거라고 믿는 거지요. 그러니 저리 말도 안 되는 억지 소리를 해가며 거짓된 주장들을 만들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최근 한국 언론에서 보도하고 있는 한국의 20대 젊은이들의 정치적 성향과 지지 세력에 대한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서 참으로 한국의 미래가 어둡다라고 하는 생각을 갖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한국의 20대 여성들의 다수가 지금 더불어민주당의 대표 이재명을 지지하고 있다고 하는데 그들에게 있어서 정치적 리더십은 과연 무엇일까요? 모르겠습니다. 정확히 요즘의 한국 젊은이들의 심리에 대해서 좀 디테일하게 생각해 보지는 않았습니다만 아마도 그들이 이재명을 지지하는 요인 중에는 첫째로 그가 흙수저로 성장했다라고 하는 이유일 겁니다. 그리고 굽힐 줄 모르는 투쟁심, 기성 세력에 대해서는 주눅들지 않는 이단아, 이런 캐릭터에 점수를 주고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지금 사회문화적으로 매우 약자의 위치에 있는 그들에게 이재명은 뭐랄까요? 하나의 희망을 주고 있지 않을까 싶네요. 지난 시절 사람의 도리와 도덕적 인간성을 강조하며 성장했던 우리 세대의 가치관과는 너무도 차이가 나는 요즘 젊은이들. 아마도 생각과 말은 그런 반듯한 인간상을 얘기하지만 실제적으로는 개인의 이익만을 추구하며 살고 있는 지금의 부모 세대들에 대한 지독한 불신과 배신감은 오히려 대놓고 실리를 부르짖는 정치적 마이너리그, 그 이재명에게 마음이 가지 않는가 하는 점입니다. 하지만 말입니다. 우리의 젊은이들이 크게 간과하고 있는 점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엄연히 법치국가이고 그 법을 위반하는 사람들은 어떠한 논리를 내세운다 할지라도 모두가 다 평등하게 사법부의 판단을 받아야 한다는 말이지요. 지금 한국 사회가 너무도 권력에 의한 부정부패가 일상화되어 있다 보니 우리 젊은이들에게 이제는 무감각해져 버린 법이란 그저 형식적인 것일 뿐 힘 있는 사람이 자신의 정치적 목적을 위해서는 잠시 위반할 수밖에는 없다라는 명분을 정당화해주는 가치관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대상이 자신이 지지하는 사람일 때에는 무조건 용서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극단의 지지 세력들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른바 개딸이라고 하는 이재명의 팬덤 정치가 바로 그 좋은 예일 겁니다.
대한민국 사회가 거의 방향 감각을 상실해버린 상황입니다. 누구 하나 우리가 이래서는 되겠소 하며 대국민 호소를 당당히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얼마 전 작고하신 고 김동길 교수가 바로 얼마 되지 않는 그런 분 중에 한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개인의 욕망을 찾아서 바쁘게 살아왔던 우리 기성세대들은 우리의 자식 세대들에게 건강한 민주주의의 의식 그리고 시민정신이 무엇인가를 가르쳐주지 못했던 것이 오늘 이런 사회적 심리에 봉착하고 만 것이지요. 지금 우리는 각 가정마다 행복이 상실된 채 살아가는 우리들의 자화상을 들여다보아야 할 때입니다. 매일 밤 술 마시며 가정을 돌보지 않는 아버지와 결혼의 의미를 상실당한 채 메마른 정서로 살아가는 어머니, 그리고 살아야 될 미래가 막막한 우리 자녀들의 우울감이 팽배되어 있는 오늘의 한국 사회가 아닐런지요. 이러니 사회가 불신과 반목으로 점철되어 오직 자신만의 이권만을 쟁취하기 위한 억지 논리와 서로에 대한 폄훼, 그리고 일단 우기고 보자는 이 미성숙한 정서가 바로 오늘의 한국의 문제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지성과 이성력이 상실된 사회, 그 틈을 공략하며 혹세무민하며 곡학아세하는 자들이 권력을 잡으려 하는 그 나라는 진정으로 평안한 날이 없는, 그야말로 희망이 없는 나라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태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